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오늘은 제크로무 그 포켓프라를 만들 건데요.
오늘은 제크로무 만들 겁니다.
오늘은 어, 소개해주는 친구가 있네요. 이 친구는 누구죠?
이거 그 인형을 아! 그 인형 샵에서 산 건데 되게 힘들게 구한 거예요.
네. 음, 그러면 친구와 함께 조립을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. 이따가 만날게요. 뿅! 자, 지금 이렇게 총 네 개가 들어있고요. 스티커가 붙어 있습니다. 그리고 얘는 어디 있죠 아까? 클리어 부품도 있고요. 한번 이제부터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. 박사님 준비되셨나요?
네.
준비 고! 자, 혓바닥 박사님 부탁드릴게요. 혓바닥 박사님의 조립을 시작합니다. 나름 그 색분할이 돼 있어 가지고요. 완성되면 볼만할 것 같아요. 어, 혓바닥 박사님 완성됐나요? 잘 부착하셨어요. 요번엔 에이 투의 이십팔 번을 찾아야 합니다. 그걸 부탁, 부착하고요. 저희는 계속 다 진행하고요. 한꺼번에 한번 완성돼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뿅! 여기까지 완성됐고요. 박사님은 지금 어디에 만들고 계시죠?
입 위에요, 이렇게. 다 만들었네요.
입 위를 만들어서 여기를 합치면 또 위쪽이 되게, 되지 않을까 싶네요.
다 만들었어요. 이거를 이렇게 다 합쳐?
지금은 여기까지 됐고 여기까지
어, 다음에 이것까지 해가지고 이거 다 해야 돼.
에이 투에 이십일 번이 필요하네요.
에이투가 A, 에이투가
요거 같아요. 자, 계속 진행하겠습니다.
이거죠?
저희는 뿅. 안녕하세요. 제크로무.
안녕하세요.
오,
안녕하세요. 안녕하십니까? 안녕하십니까? 안녕하십니까?
오, 이제 분노의 제크로무.
이 손을 움직이면 되더라고요, 이렇게.
이빨 썩어서 이빨 빠진 거 아닌가요, 얘? <laughs>
<laughs> 아니, 안 빠졌어요.
앞니가 없어 보이는데요? 박사님이랑 비슷하게 지금 앞니가 없어 보여요.
그러네요.
아닌가요?
얘 진짜 없네요.
한번 움직여서 다시 보여주세요. 아, 누가 오셨다. 잠시만요. 뿅. 자, 깽깽이 도마뱀인가요?
야, 야,
왜 그러시냐?
야, 야야야야야.
왜 그러십니까? 제, 제크, 어, 제크로무가 보, 보시면 다 검은색 같지만 여기
나중에 스티커 붙이면 이렇게 된대요. 이렇게.
어, 그것도 근데 여기 봐봐. 아까 자세히 보니까 요것도 검은색이 약간 이렇게 색깔이 분할이 돼 있어.
그쵸?
얘도요. 얘도 가슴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 이렇게 분할된 게 좀 멋있네요.
근데 약간 진한, 진한 그거랑 회색깔이 약간 섞여 있네요.
어, 근데 지금 발이 한 개밖에 없는데요?
안녕.
깽깽이 아저씨인가요?
안녕. 안녕, 난 다리를 어, 안 빼주네.
어, 조심, 조심. 깨지, 부러질 수 있으니까 계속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해볼게요.
깽. 깽. 으아, 내 발을 잃었어.
어, 다음, 다음 화에 만나요. 뿅! 어, 요번 화에는 깽깽이, 깽깽이 아저씨가 아니네요.
난 깽깽이 아저씨가 아니라고.
응가 자세를 하고 계시네요, 아저씨.
뿌.
<laughs> 어, 제크로무, 이건 제크로무가 아니라 완전, 어?
부직 부직. 오. 이건 내 입에서 나는 소리가 아니야. 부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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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직.
방구로무 아닐까요? 방구로무?
뿌. <laughs> 뿌. 아, 부끄러워. 뿌.
자, 계속 이, 이어서 만들어 보겠습니다. 어?
야, 야, 너 또 왔냐?
제크로무 날 수가 있네요, 이제.
나 아직 날지 못하고. 아!
어, 요것도 굽혀져요. 이렇게.
맞아.
그리고 날개가 팔에 붙어 있어가지고 같이 움직여요, 날개 같아요. 보여주세요. 파닥파닥 파닥 비둘기.
난 비둘기다. 난 비둘기.
거기까지 올라가면 여기서 네.
난 비둘기다.
파닥파닥 딱파닥.
난 비둘기.
<laughs> 자, 한쪽 비둘기니까 이제 두 쪽 다 비둘기로 만들어 볼게요. 기다려주세요. 뿅. 자, 양쪽 날개를 달고요. 양쪽 팔이 완성된
비둘기.
비둘기. 지금 손톱 보면요, 이제 딱 이렇게 세 개로 이렇게 잡을 수 있는 드래곤의 손이 나왔고요. 포징이 완전 자유롭지 않은데 그래도 이렇게 날개를 할 수 있고 팔을 굽힐 수 있어서 날 수 있습니다. 이거 날개를 왔다 갔다 하면서 입도 벌릴 수 있죠?
이제 꼬리.
입도 한번 벌려주세요.
아,
입 다, 닫고 열고 닫고 열고 닫고 열고 이렇게 되네요. 이제 대망의
나한테 밥 줘.
뭐라고요?
아, 아, 나한테 밥 줘.
뭐라 그랬냐 너?
아.
제크로무 너 뭐 먹어?
나 똥.
또, 똥을 먹는다고?
얘라 똥냄새다.
아마 실제로 어, 제크로모는 그 전기나 그런 거 먹지 않을까?
뿡. 어. 어. 그럴 것 같아. 아빠 생각에도. 얘는 얘 전기 포켓몬인가?
아니.
전기 포켓몬이 아닌데 전기를 먹어?
얘 전기 타입이잖아. 전기 드래곤 어쩌고 저쩌고 그걸
어, 그럼 전기 먹겠지. 드래곤이나 전기인가?
<laughs> 봐야겠다.
아무튼 봐보자고요.
포켓몬고에서.
이제 꼬리 완성하고 마지막 스티커, 스티커 시리즈까지 하면 될 것 같네요.
까지 붙이면
잠시만 기다려주세요. 뿅. 자,
이제 나 똥꼬가 없어졌다.
<laughs> 없어졌네. 이거 꿀벌 것 같아요. 꼭 꿀벌 엉덩이요. 꿀 벌침 안 돼요.
짠짠짠짠짠. 이거 코 파는 용이에요.
<laughs> 아, 그게 뭔가요 도대체. 투명해가지고 뭔가 화려하네요.
보이시나요?
서 있을 수 있나요?
보이시나요? 보이시?
서 있을 수 있어요?
네, 이렇게요. 꼬리가 이제 받침을 해주니까.
아, 받쳐서 이제 중심을 잡는군요. 자, 이제 박사님 마지막 미션입니다.
예, 스티커.
스티커.
이거 다 붙여야 해.
스티커 꽤 많습니다.
귀찮아.
눈, 머리, 요 순서대로 여기 등, 허리, 등, 다 이게 박사님의 미션입니다.
눈, 머리. 머리 붙일게요.
네.
눈 일단. 눈.
방향을 잘 맞추셔야 돼요. 자, 요거까지 마감하고 완성된 걸로 오겠습니다. 이따 뵐게요. 뿅. 자, 내가 왔다. 제크로무. 오, 눈빛이랑 뭐 있어요? 이빨, 꼬리도 그렇고
발도 약간 붙였어.
발도 붙였고요.
보여요?
네.
여기 약간 이렇게 해서
무릎도 붙였죠.
약간 검정해 보이나요?
보입니다. 그리고 이제 눈빛 다시 한번 보여주세요. 양쪽 눈을 다 잠깐만요. 가운데서 찍어볼게요. 이렇게 옆, 옆모습. 잠깐만요. 오, 멋있습니다. 멋있는 포즈 한번 보여주면서 오늘 제크로무는 여기까지 만들어 볼게요.
예.
어땠어요? 어때요, 제크로무는?
재밌어요.
재밌어요? 생각보다 만들기 어렵지 않았어요. 그쵸?
네, 큰 보석이 많아가지고.
네, 통짜 부품들이 많았고요. 그래도 나름대로
냠냠냠냠.
스티커가 좀 있긴 했지만 그 부분 빼더라도
음.
이렇게 색 분할이 잘 돼 있어요. 그래서 나름 볼만한 프라모델 같습니다.
그쵸.
요거 예,
자, 내일 어떤 걸 할 거냐 말하면 내일 짜잔!
다음에 할 거 예고 미리 해주세요.
얘 레시나무까지 해서
레시라무예요. 받침대까지 다 만들 거고요, 받침대.
받침대도 날아다닐 수 있네요. 얘.
아, 되게 어려워.
얘는 받침대가 없네요.
네, 얘는 그냥 서 있을 수 있어요.
아, 서 있을 수 있군요. 딱 중심을 잘 잡아놨구나. 자, 여기까지 하고 오늘 재밌게
얘는 어, 어차피 날릴 때 그냥 이렇게 날리면 되지. 얘는 진짜 한, 하늘 떠있는 이런 날개 엄청 큰 거 있고, 얘는 비둘기 날개잖아요.
예 <laughs> 비둘기락이에요.
<laughs>
<laughs> 그래도
그래가지고 얘는 날 수 있죠. 저도 근데 받침대 있었으면 재밌겠다. 제가 여태껏 프라모델 한 거 보여드려요.
아, 잠시만요. 가볼게요.
다.
자, 오늘 만든 제크로무까지 해서 지금 만든 포켓프라 및 프라모델들 장식을 해놓고 있습니다.
얘랑, 얘랑.
개인적으로 도라에몽도 좋았어요.
그쵸?
안에 뒤에 부분 다 나오고요.
아니, 이 래빗 손이 떨어졌어.
그건 찾아가지고 본드로 좀 붙여야 될 것 같아요.
그쵸?
여기에
부서졌어요, 이게.
그 뒤에 올려놓으세요.
깨. 깨.
이렇게 박사님의 장식장이 완성됐고요.
아, 이게 팔이네. 근데 발은 어디 갔?
발이에요, 그게.
이게요?
예.
이게 팔인데?
아, 요건 팔이고 발 한 개가 어디 갔지?
아, 좀 다 죽었어요.
찾아놓을게요. 자, 장식장이 완성되기, 완성될 그날까지 다음에 만나요. 뿅! 인사해주세요.
네, 안녕.
안녕.